회사에 불만 많으시죠? 내가 겪는 노동 문제를 제보하세요. 갑질 상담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갑질 상담소 문이 열렸습니다. 자, 지난번에 이제 공휴일을 연차를 쓰게 하는 그 불법 사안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분노를 했는데 불법이라고 딱 정의를 해주셔서 정말 많은 분들 되게 공감된다 이런 얘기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많이 해주셨었거든요.
네, 저희가 또 이제 사실 진짜 있었던 사례를 이렇게 재구성해서 이제 알려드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조금 더 공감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 방송을 보시다가 나도 비슷한 사례가 있는데, 아니면 나도 이게 좀 궁금한데 이러시는 분들은 댓글에 또 사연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이렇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해결 도와주실 갑질 상담소 소장님 윤지영 변호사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직장갑질 129 대표 윤지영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휴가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네네. 오늘은 근데 조금 저번과 좀 다른 게 오늘 휴가는 좀 휴가를 좀 자유롭게 쓰지 못한다거나 아니면 지정한 날짜에 휴가를 쓰라고 한다.
아니면 어떤 직장에서는 휴가가 아예 발생이 안 된다, 뭐 이런 직장도 있더라고요.
네. 근데 살펴보니까 참 다양한 종류의 휴가에 관한 또 갑질이 있었는데요. 자, 오늘도 저희가 몇 개를 좀 뽑아왔습니다.
네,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의 한 개인 병원에서 근무하는 간호사입니다. 원장님은 2명, 간호조무사는 저까지 5명인데요. 수요일만 간호조무사 5명이 모두 일하고 토요일을 포함해서 나머지 5일은 4명씩 근무로 로테이션을 합니다. 매주 5일 일하는 거죠.
계산해보니까 하루 평균 4.2명 일하는 거잖아요. 한 주에 6일 근무하는데 6일 동안 25명이 일하는 셈이니까 연차는 따로 없습니다.
제가 그 계산도 잘 안 되고요. 하여튼 잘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연차는 한 달 풀로 일하면 하루씩 그냥 생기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우리는 5인 미만 사업장이라 그런 거 적용이 안 돼요.
아니, 간호사가 5명이고 원장님 2분인데 왜 5인 미만인 거죠?
아니, 우리는 사업자니까 빼야지. 이런 것까지 설명을 해줘야 돼요. 자기들은 5명이잖아.
아니, 근데 이거 원장님들을 빼셔도 저희 5명이잖아요. 그럼 5인 미만이 아니지 않나요? 5인 아니에요?
법이 그래요, 법이. 예, 법을 무시하지 마세요. 법이 그래요.
<laughs> 아니, 근데 저는 그럼 로테이션으로 정해지는 날만 쉴 수 있고 제가 원하는 날 연차를 못 쓰는 건가요?
그러니까 언제 쉬고 싶으면 간호사 쌤들끼리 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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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의해서 조율하시면 되잖아요.
너무 얄미운데. 근데 저 사실 지금 다음 주에 정말 사정이 있어요, 원장님. 그래서 제가 이틀 연속 휴가를 내야만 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주에 이틀 쉬고 다음 2주를 뭐 5일 근무를 하든 말든 간호사 쌤들끼리 알아서 알아서 순번을 바꾸세요. 제가 뭐 해드릴 의무는 없습니다.
동료한테 민폐를 끼치면서 순번을 바꿔야 한다는 건데 이거 말이 쉽죠. 막내인 저는 선배님들 눈치 때문에 솔직히 말 꺼내기도 너무 어렵고요. 보통은 주말에 붙여서 월요일 아니면 금요일에 쉬고 싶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런 날 오프로 바꾸는 건 더 어렵죠. 그러니까 제 근로조건에서 정말로 연차가 없는 게 맞는지 갑질상담소 쌤들이 좀 알려주세요 하셨습니다.
네, 아, 참 이게
저는 연차가 발생할 수 없는 조건이 있다는 걸 몰랐어요. 한 달 일하면 연차 하나씩 생긴다.
그렇죠. 원래는 그렇죠.
네.
그러니까 1년 미만으로 아직 근무한 지 1년이 안 됐다고 하면은 1개월 개근하면은 그 다음 달에 하나씩 생기고요.
그렇죠.
그리고 1년 이상 근무를 하면은 총 15개의 연차가 생겨요. 그리고 2년 일할 때마다 연차가 이제 하루씩 더 늘어나는 거죠. 그게 원칙이긴 합니다.
네.
근데 여기서는 지금 사람이 5명인데 4.2명이 일하고 있다라고 했고 간호사는 본인 스스로 매주 5일 일한다라고 했거든요.
그렇죠. 네.
원장님이 노동법 전문가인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요.
<laughs>
4.2명 이건 맞는 건가요? 이게 4.0.2명 이게 사람이 한 명이지 0.2명도 있네.
그렇죠. 우리 상식에는 그렇죠.
네.
그게 맞죠. 5명 이상 근무하는 회사니까 당연히 연차에 관한 근로기준법 규정이 적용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도 또 꼼수가 있어요.
네.
이게 되게 복잡한 계산이 필요합니다. 어떤 사유가 발생을 했을 때 그 사유 발생하기 한 달 동안, 그 지난 한 달 동안 그 근무 기간 동안 일했던 사람들 수를 다 계산을 해요. 다 합쳐요.
네.
다 더하는 거죠. 예를 들면 월요일에 5명, 화요일에 4명, 수요일에 3명, 이런 식으로 그걸 5명, 4명, 3명을 다 합해요. 그걸 가지고서 총 가동일수, 근무일수만큼 나누는 거예요. 그렇게 계산을 해서 나오는 것이 실제로는 5인 미만 사업장 판단 기준이 되는 거예요.
아, 진짜요? 아, 저는 그 사업장에서 고용하고 있는 사람의 숫자가 5명이면은 5인 미만이 안 되고 4명까지면 5인 미만이 되고 그거를 잘 모르나 원장님이?
아. 그쵸. 아니요, 그렇죠. 그렇죠.
미만이란 단어를 모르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0.2명이라고 그래서 저는 약간 간호사 중에 한 분이 2개월 임신을 하셨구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굉장히 인권 친화적인. <laughs>
이게 너무 복잡한데 이제 법에서는 그렇게 정하고 있어요.
네.
거기다 또 하나 더 공식이 있어요. 예컨대 그 근무 가동일수 동안에 실제로 5인 이상 근무한 경우가 더 많다. 그러면은 지금과 같은 계산 방식을 통해서 계산했다고 하더라도 5인 이상 사업장으로 보고요. 한 달 동안 만약에 매일매일 계산을 해봤는데 5인 미만인 경우가 많았다. 그런 경우에 또 이제 5인 미만 사업장으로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다 머릿속에 넣어놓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게 꼼수를 좀 예방할 수 있는 조항이 있긴 한데 이 경우에는 여지없이 5인 미만이 돼버리는 건가요?
그렇죠.
아, 그래서 연차 발생에 관한 근로기준법 규정도 적용이 되지 않는 상황이에요?
근로기준법상으로는 그렇고요. 그러니까 이 경우에도 결국에는 원장님이 좀 좋은 분이면.
네. 좋은 분이시냐? <laughs> 아니, 왜 우리 자꾸 사장님의 선의에 기대해야 되는 거예요?
약간 이게 관상 같은 걸 보고 이제 면접 볼 때
근데 왠지 안 줄 것 같아요, 이 원장님은.
저 이렇게 꼼꼼하게 따지시다니 하루 평균 4.2명이 일한다고 <laughs> 말씀하시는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에요.
네, 공부 많이 했나 봅니다.
그렇군요. 직장갑질 119에 들어온 다른 사례도 좀 봤는데 여기서는 가족기업의 사례도 되게 많더라고요. 영세사업장 중에 사장님을 제외하고 상무, 이사, 차장 3명은 가족이고 과장이랑 사원 이렇게 2명은 외부 직원이래요. 요 경우에는 어쨌든 사람이 5명이고 5일씩 다 근무한다고 했을 때 이때는 5인 미만 사업장인가요? 아닌가요?
5인 이상 사업장입니다.
이건 5인 이상.
5인 이상이에요.
예, 만약에 다 가족으로만 구성되어 있다. 그러면 이제 5인 미만이 되는데요. 한 명이라도 가족이 아닌 사람이 있으면 그때는 다 가족을 포함해서 계산을 해요. 그러니까 직원 중에 가족인 사람까지 다 포함을 하기 때문에 이때는 5인 이상이 되는 거죠.
그럼 다 가족으로만 구성된 기업이면은 5인 미만 사업장에 적용을 받지 않는.
네, 그때는, 네, 맞습니다. 그때는 이제 또
그렇군요.
참. 약간 다 가족 느낌이 나면 조금 피하는 것도 좋겠네요.
<laughs> 가족 느낌 날 수 있어요?
왠지 성이 다 비슷하고 얼굴이 좀 비슷한 것 같다?
<laughs> 얼굴이 좀 비슷하고?
그러면 약간 지원을 좀. 근데 사실 또 5인 미만이어도 되게 또 좋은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5인 미만이라고 다 안 좋은 사업장은 아니고.
그렇죠. 예.
하여튼 우리는 기도를 열심히 해야겠네.
네, 그래야겠습니다.
그럼 이 경우에는 신고하면 그동안 못 쓴 연차를 쭉 다 보상받을 수 있나요?
네, 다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는.
오.
그렇군요.
그럼 이제 신고만 하면 언제부터 이렇게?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이제 처음 근무한 때부터 연차를 계산을 하는 거니까요. 그때부터 계산을 하고요. 다만 이제 또 연차는 이제 최근 3년 동안 이게 법이 좀 그렇습니다. 소멸시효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제 3년치에 대해서 수당을 청구를 할 수가 있긴 하고요. 근데 그런 경우도 있어요. 막 중간에 5인 이상이었다가 5인 미만이었다가 막 이렇게 막 복잡하게 막 변동되는 경우가 있으면 그때는 5인 이상이 된 때부터 법을 또 적용을 해요. 그러니까 예컨대 그 전에 한 10년 동안 일을 했어도 5인 이상이 된 때가 최근 1년 내다. 그러면 이분은 10년치의 연차를 보장받는 게 아니라 그냥 딱 5인 이상이 된 때부터 마치 신입사원인 것처럼 그때부터 이제 연차를 계산하게 되는 거죠.
어렵다. 이게 되게 유심히 내 근로조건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지켜봐야 되는 거네요.
어렵네요.
사실 이게 너무 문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계속 직원 수는 바뀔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저도 사실 어려워요.
그러니까요.
<laughs> 저도 계산기가 없으면 판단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이 계산기가 있나요, 근데?
다행이라면 인터넷에 이렇게 어려운 법을 좀 잘 적용할 수 있도록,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계산기를 마련해 놓고 있기도 해요.
아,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군요.
잘 찾아보시면 5인 미만 사업장인지 판단하는 계산기 검색 한번 해보세요.
아, 정말요?
굉장히 또 이렇게 선량한 마음을 가지신 분이 문자가, 그런 분이 또 만들어 주셨군요.
선량한 개발자들. <laughs>
그렇군요. 저는 또 약간 좀 궁금했던 게 이게 아까 그 의사 선생님이 아, 간호사들끼리 알아서 하세요 막 이랬잖아요. 근데 사실 이런 것들을 꼭 이게 연차를 쓰려는 사람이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그냥 회사에서 좀 알아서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우리도 할 말 많잖아요. 저희 또 방송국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그냥 저는 뭐 내일 쉬겠습니다 하고 빠지는 게 전혀 용납이 안 되잖아요.
<laughs> 네. 그쵸, 그쵸, 그쵸.
우리가 다 막 일일이 카톡으로 정암 씨 오늘 시간 돼요?
뭐 좀 되세요?
뭐 해가지고 기프티콘 맨날 보내고
뭐 하고 저는 기프티콘 하나 이렇게 보내면서 아, 이거 바꿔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하거든요.
이래서 되는가 하는.
저는 이것도 사실 불만이에요. 이거 우리가 정해야 되는 건가?
굉장히
<laughs> 저희를 좀 걱정해 주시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다음 <laughs>
순응하는 직장인.
아, 네.
근데 이렇게 연차를 쓰려고 해도 대체 근무자를 연차 쓰는 사람이 직접 모셔야 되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데요.
저요. 저 너무 많았어요.
네. 근데 이것도 사실 불법입니다. 왜냐하면
불법이요?
불법이에요?
그거는 결국 회사가 책임져야 되는 거기도
불법이요.
부장님 보고 계세요?
해요.
<laughs> 부장님 보고 계세요?
회사가 챙겨줘야죠.
이 사례에 대해서 우리 소장님의 한 줄평 한번 들어볼까요?
일단 계산을 잘 하시고요. 5인 이상 사업장인지 5인 미만 사업장인지 계산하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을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일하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laughs> 이것까지.
그니까요.
하지만 법은 이제 권리 위에 잠자는 자를 보호하지 않으니까.
그렇죠. 여러분들이 계산을 안 하시면 사장님이 계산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그거를 이기려면 우리가 더 빠른 계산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난 우리 사장님 못 이길 것 같아.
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계산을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은 부당한 연차 사용 지시에 대한 케이스인데요. 이 사례도 좀 저는 충격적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준비를 해왔는데요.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 강남에 있는 한 중소기업에 입사한 신입 직원입니다. 여러분이 한 번쯤 브랜드 이름은 들어봤을 법한 옷을 만드는 회사예요. 나름 세련된 우리 옷이랑은 달리 회사에는 좀 이상한 문화가 있어서 제보를 드립니다. 바로 연차데이라는 건데요. 매월 정해진 날만 연차를 쓸 수 있는 겁니다. 저 대리님, 저 다음 주 금요일에 좀 휴가를 좀 쓰고 싶은데요.
우리 지난주에 연차데이라서 다 같이 쉬었잖아.
그래도 연차를 좀 쓰고 싶을 때 또 쓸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게 제일 바쁜 3월이랑 5월 빼고 매월 하루씩, 12월은 이틀이 연차데이잖아. 총 11일이지? 1년에? 근데 신입은 이제 아직 입사 1년 안 됐으니까 기본 연차도 없고, 그러니까 저 달력에 지금 우리 그 달력 붙여놨거든. 거기에 정해진 그 연차데이 외에는 자기가 쓸 연차가 없어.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연차데이보다 더 황당한 문화도 하나 있었는데요.
근데 신입 씨 그 자기 얘기 나온 김에 하나 더 내가 좀 노파심에 말해두자면, 우리는 그 금요일 월요일 연차는 안 받아.
헉, 왜요? 아니 그냥 개인 사정에 따라서 쓰면 안 되나요?
부장님 싫어하시거든. <laughs> 정 쓰고 싶으면 사유를 아주 길게 겁나 상세하게 아주 호소력을 담아서 설명해야 돼. 방금 말한 그 개인 사정 요 네 글자 쓰면 이제 난리 나는 거고. 근데 뭐 자기가 그렇게 개인 사정으로 쓰더라도 어차피 올리는 즉시 오셔서 무슨 일인지, 뭐 가족에 무슨 일이 있는지 다 물어보실 거야.
와, 기가 막힌 건 이 연차데이가 암묵적인 룰 같은 게 아니라 매년 초 회사가 떡하니 공지하는 정식 규칙이라는 겁니다. 최근엔 주말을 낀 월 금이나 연휴를 낀 요일에 연차 사용을 지양하라는 것까지 아주 뻔뻔하게 공지로 올라왔습니다. 엄연히 직장 갑질 아닌가요? 꼭 알려주세요. 네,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이 단어부터 너무 그 킹 받는다고 하죠.
그렇죠. 킹받아요.
아니 무슨 무슨 데이는 사실 되게 좋은 날인 거잖아요.
그렇죠. 무슨 뭐 맞아요. 패밀리 데이나 뭐 이렇게 좋은 것도 아닌데 연차데이 막 이게 제가 사실 저도 겪었던 건데, 제가 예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약간 이 소위 말해서 짬밥, 짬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뭐 화이트데이 맞아.
그러니까 짬이 안 되는 애들은 금요일이나 아니면 연휴에 붙여서 이렇게 휴가를 못 쓰게 하는, 여기도 보니까 부장님이 싫어하신다고 했는데 이거 갑질이죠.
그거 갑질이죠. 갑질이죠. 네. 날짜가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연차는 자기 쓰고 싶을 때 쓰는 건데.
그렇죠.
그리고 보통 금요일, 월요일에 붙여서 쓰고 싶잖아요.
네. 그렇죠. 왠지 좀 여행을 가도 그죠.
그게 인간의 욕구인데. 그렇죠.
진짜 이상한데요. 이거 뭐 맞나요 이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법을 위반을 했는데 위반이 아닌 것처럼 하기 위해서 연차 데이라고 일부러 썼나.
귀여운 네이밍을.
아, 그러니까요. 뭔가요. 무슨 혜택같이.
그렇죠. 기본적으로 연차는 내가 쓰고 싶을 때 쓰는 게 원칙이에요. 다만 이제 회사가 어떤 특별한 사정 때문에 이날 쓰면 안 된다, 이런 사정이 있는 경우에만 다른 날로 바꾸세요라고 이제 반려를 할 수는 있지만, 이게 날을 지정을 하는 것 자체는 이건 다 법 위반이긴 한 거죠.
그렇죠.
불법입니다. 자, 근데 이 회사는 아마 뭐 이런저런 반박을 할 것 같아요.
불법이군요.
뭐 우리는 공장 스케줄이 뭐 정해져 있고 뭐하고 시즌이 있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 노조가 있다면 노사에서도 별로
그렇죠. 막 우리 시즌이 있어. 네.
네, 네.
문제가 없었다.
네.
이런 항변을 해도 불법입니까?
관행이라는 건 말도 안 되고요. 근데 다만 이게 하나 걸리는 게 있어요. 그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를 하는 경우에는 이거를 좀 다르게 정할 수가 있거든요.
오, 진짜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근로자 대표인데 전체 직원의 이제 과반수의 동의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만 이제 이렇게 연차에 대해서 특정하게 다르게 정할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다만 이제 과반수 이상으로 구성된 노동조합이 있다.
네.
그러한 경우에는 이제 그 노동조합이 만약에 합의를 하면은 또 어쩔 수 없이 따라야 되는 게 있고요.
아,
근데 1년 중에 11일을 정해놨단 말이에요. 이건 너무 좀 과도하지 않을까요?
많이 한 거 아니에요?
제 생각에 분명히 회사가 마음대로 정했을 거예요. 그리고 형식적인 어떤 근로자 대표가 있어가지고 그 사람이 그냥 마음대로 사인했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그래서 실제로 제대로 이루어진 건지를 좀 따질 필요는 있죠.
입사할 때 근로계약서 쓰잖아요. 거기에 만약에 이렇게 회사가 원하는 날짜에 연차를 써야 한다고 명시했고 모르고 그냥 사인한 경우라면 어떻게 되나요?
그 경우에도 효력은 없어요.
음,
왜냐하면 연차는 말 그대로 내가 쓰고 싶을 때 쓰는 거지 미리 근로계약서에 그걸 못 박아둔다? 그건 사실 연차의 취지를 어긋나는 거죠.
어,
다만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를 통해서 노동자, 일하는 사람들의 과반수가 동의를 해가지고 집단적으로 동의하는 경우에만 그때만 이제 연차를 특정하게 바꿀 수가 있는 것이고요. 개별적으로 근로계약서에 쓴 거, 그거는 효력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진짜 근로자 대표를 잘 뽑아야겠다.
그러게요.
이런 중요한 사항까지 그렇게 좌지우지 할 수 있게 되네요. 자, 이 사안과 관련해서 우리 소장님께서 또 한 줄 평 해주신다면요.
눈치 보지 말고 연차 씁시다.
눈치 보지 말고 씁시다.
다 같이 눈치 안 보면 돼요.
저는 근데 약간 좀 지금 저 눈치 엄청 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눈물이 날 뻔했어요. 그래, 눈치 보지 말아야지.
정엄 씨, 우리 내일 중요한 그 대선 특집 녹화가 있어서 내일 연차 좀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네. 맘대로 하세요. 저는 쉴 거예요. <laughs> 이렇게.
꼭 필요하면, 네, 정엄 씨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방송사 입장에서 왜 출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근데 생각보다 뭐 저를 또 걱정을 해주시네요.
좀 귀한 존재니까요.
아, 그렇군요. 아유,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자, 여러분 오늘 상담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이 직접 겪는 생생한 노동 이야기 가지고 솔루션도 같이 찾아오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